가장 유용한 철도가 바로 김문수 후보께서 도지사 시절에 만드셨던 GTX, 그 GTX-A 노선을 동탄에서부터 안성까지 연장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것이 대통령의 의지가 없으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예타가 제대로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. 저는 이 자리에서 김문수 후보님께 건의를 드립니다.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철도가 다니지 않은 안성을 위해서 GTX-A 동탄에서 안성까지 연장을 대통령이 되시면은 예타 면제사업으로 추진해서 안성을 서울과 30분 거리로 만들어 주시기를 강력히 건의합니다. 시민 여러분.
김문수!
대통령!
김문수!
또 우리 안성의 50년 먹을거리인 소부장 특화단지를 제가 보개면에 유치를 했는데 제가 국회의원을 그만두고 나서 제대로 추진이 안 되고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.
대통령!
이 사업을 김문수 대통령께서 강력하게 추진해서 조속한 시일 내에 우리 안성의 소부장 특화단지가 우리 안성 시민들의 50년 먹을거리를 해결해 주시기를 건의드리겠습니다.
김학용 의원님 방금 말씀하신 GTX-A 노선 동탄 안성 구간을 반드시 완성해 달라는 것과 또 그 반도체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특화 단지를 국가산업단지로 만들어 가지고 일자리를 만들어 달라는 것, 이 두 가지 약속 확실하게 지키겠습니다.